대한적십자사 봉사원들이 민족 대명절인 추석을 맞아 사랑의 송편 나눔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정성을 다해 송편을 빚었습니다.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구에 위치한 답동 소공원입니다. 대한적십자사 봉사원들이 일렬로 송편을 빚고 있습니다. 알맞게 반죽한 맵쌀가루에 갖가지 소를 넣고 조물조물 모양을 냅니다. 재료는 직접 가장 좋은 것들로 골랐습니다. 여기에 봉사원들의 정성까지 가득 담았습니다.
추석을 맞아서 어르신들이 송편을 못 빚어 드시잖아요. 저희들도 진짜 송편 빚어 먹기가 힘든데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봉사원들이 다 모여서 함께 빚어서 어르신들 다 방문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만들어진 송편은 민족 대명절인 추석에도 생계 등의 이유로 곤란을 겪는 취약계층을 위한 겁니다. 봉사원들은 직접 만든 송편과 나박김치를 지역 소외 이웃 400여 세대에 선물할 예정입니다. 식재료가 든 구호품도 함께 전달됩니다. 봉사원들은 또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점심 식사와 송편도 추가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400여 세대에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작은 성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따뜻한 송편 우리가 성의껏 만들었으니까 맛보시고 정말 조금이나마 그분들한테 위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대한적십자사 봉사원들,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고 모두가 행복한 추석이 되길 소망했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